무슨 일이죠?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광물이 충분히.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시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충분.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빨리 빨리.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그렇게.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기다렸습니다. 긴장 풀자고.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네.
방금 적 저그를 발견했다.
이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파괴드론 출격 중.
상황은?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명령대로.
예, 알았다고요. 라자. 마음대로.
상황은? 여기는 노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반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들립니다. 이동 중.
부속 건물 완성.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지금 있는 광물로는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적 발견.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전 개시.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을 파괴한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연구를 마쳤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프로답. 방금 뭐라고 하셨죠?
파괴 공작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발견.
방어를 시작해볼까?
목표에 접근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적 발견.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파괴드론 배치 완료.
방금 뭐라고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상황.
밤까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핵미사일 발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중. 여기는 노바.
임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밤까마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작전 개시. 공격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핵을 떨어뜨릴 시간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홍조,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즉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저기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포기하지 마. 거의 다 왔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무엇을 원하십?
상황은?
전장 상황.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드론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여기는 노바.
명령.
유령 작전 개시.
지시 접수. 통제 권한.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제가 놈의 숨통을 끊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해내죠.
파괴드론 배치 완료. 처음부터 놈들에겐 승산이 안 보였어. 은폐 유령처럼 말이지.